광명시가 올해 일자리 14,724개 창출을 목표로 108개 사업에 555억 원을 투입하기로 했습니다. 시는 직접 일자리 6,304개, 구인구직 정보와 취업 알선 등 고용서비스 4,843건, 직업능력훈련 2,602건 등의 구체적인 목표도 제시했습니다. 시는 계층별 맞춤형 일자리 창출과 미래산업 연계 인재 양성, 지역순환경제 기반 조성, 고용 안전망 강화 등 4대 전략에 따라 사업을 추진할 예정입니다. 특히 신중년과 청년, 어르신 등 다양한 계층을 대상으로 한 공공일자리 제공과 직업교육, 창업 지원 등을 확대하고 인생플러스센터와 여성비전센터 등을 통해 재취업과 사회공헌 활동도 지원합니다. 또 지역자산화 사업을 기반으로 사회적 경제혁신센터를 조성하고 창업 공간 제공과 컨설팅, 스타트업 행사 개최 등 창업 생태계 조성에도 나섭니다. 지금까지 광명시민이 알고 싶은 정보만 담은 광명뉴스였습니다.